안녕하세요, 어조씨입니다. 오늘은 정복자 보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공식이 좀 존재해요. 공식이. 일단 정복자 보드는 첫 번째 공식이 원하는 걸 다 얻을 수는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설 노드가 있고 반대편에 이 전설 노드만큼이나 파워풀한 이 레어 노드들이 포진돼 있어요. 그리고 이 레어 노드 홈이 있어서 인장이죠. 저 던전이나 이제 필드에서 떨어뜨리는 특수한 인장들을 꽂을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홈이랑 전설 노드가 반대로 이제 배치돼 있어서 두 개는 다 못 가져가고, 두 개를 다 가져간다면 다른 보드는 쓸 수 없게 만들어 놨어요. 되게 영리하죠. overpower를 의식을 해서 이제 그렇게 못하게 만들어 놨고, 그렇다면 일자로 우리가 원하는 거를 다 얻을 수는 없기 때문에 원하는 거를 얻으려면 뭔가를 포기를 해야겠죠. 일단 그게 첫 번째 법칙이고요. 두 번째는 내 자신의 빌드에 대한 컨셉을 알고 나서 그 컨셉에서 가장 많은 데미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를 캐치를 해서 그거를 이 첫 번째 보드에 꽂아야 돼요. 물론 캐릭터를 육성하는 중에는 다르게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어느 정도 레벨을 80이나 90 순까지 올리셨다면 이제 재배치를 한번 하셔야 되잖아요. 갈아엎어야 되는데, 그때 가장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이 빌드의 컨셉에 맞는 정복자 보드를 찾아서 그걸 가운데 껴야 돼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뼈 파괴자입니다. 뼈 파괴자. 왜 뼈 파괴자를 했냐? 보면은 이 보드 자체가 망치 빌드를 위한 보드예요. 보시면 양손 둔기 공격력, 제압, 제압 시 생명력 보강, 이런 특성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세 개가 어느 하나 빠뜨릴 수 없죠. 저희가 쓰는 빌드에 있어서. 사실 제압을 좀 빼도 좋긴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압이 아주 한 15초에서 20초마다 계속 터지기 때문에 제압을 굉장히 활용을 잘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압피가 좀 일단 다시 돌아와서 저희는 결정타 바바니까 일단 망치 관련된 뼈파괴자 보드를 여기에 딱 위치를 시켜주고, 여기 보이는 이 세 가지를 다 찍어주고 양쪽으로 갈 겁니다.
일단 오른쪽으로 와서요. 취약을 이제 쉽게 챙길 수 있는 게 이 학살 보드입니다. 디아4 데미지 공식을 뭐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취약 피해나 극대화 피해, 그리고 공격력, 그리고 물리, 뭐 여러가지 물리 피해 증가, 요 네 가지만 아시면 되거든요. 요 네 가지가 다 따로따로 태그가 이제 카테고리가 설정이 돼 있어서 그 수치를 올릴 때마다 곱연산이 돼요. 그래서 취약 피해는 그 중에 하나죠. 되게 파워풀한데 취약을 쉽게 챙길 수 있는 노드가 이 학살이에요. 학살. 그래서 학살 같은 경우는 전설 노드가 양손 베는 무기죠. 저희는 지금 망치가 주 딜링 사이클에 들어가고 또 분쇄는 쌍수 무기로 끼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죠. 그럼 필요 없는 노드는 바깥쪽으로 배치를 해주고 우리가 필요 있는 노드는 안쪽으로 짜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휘는 형식으로 가서 다음 노드로 가는 거죠. 뭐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상관은 없습니다만 일단은 중요한 게 안쪽으로, 이 노드를 중심으로 안쪽으로 오게끔 설계를 하시면 돼요. 다른 노드를 작성하실 때도 학살 노드는 이게 만약에 쓰레기 같다, 필요 없다라고 하면 요렇게 딱 찍어서 돌아주시면 돼요. 보시면 취약한 적에 대한 피해 감소, 취약 피해, 취약 피해가 여기 다 물려 있어요. 굉장히 좋죠. 여기서만 챙길 수 있는 취약 피해가 지금 거의 뭐 30% 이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파워풀하죠. 레어템 하나 끼는 거랑 다름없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전쟁 인도자를 꼽아줍니다. 전쟁 인도자 특성을 볼까요? 분노 75당 보강을 얻는다. 이게 은근히 쏠쏠합니다. 보강 상태를 굉장히 빨리 만들어주고요. 분쇄를 쌍수무기로 저희는 분노 100씩 계속 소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빨리 차죠. 보강이. 보강 상태가 되면 또 단단해지고 잘 견딜 수 있기 때문에 전쟁 인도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가는 길에 굶주린 분노라고 해서 처치시 분노랑 최대 분노가 있어서 기술을 쓸 때 있어서 되게 매끈하게 해줘요. 그래서 요렇게 오셔서 전쟁 인도자 찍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이제 희귀노드에 필멸의 패를 박아줍니다. 이 필멸의 패는 뭐냐면 무기를 교체했을 때 해당 기술 피해가 극대화가 되는데 18%나 됩니다. 거의 저희가 극대화 확률을 40, 50% 맞췄다고 가정을 하면은 뭐 거의 68, 58 정도 수준이니까 거의 맞는다는 얘기죠. 거의 극대화로 교체를 했을 때 극대화 피해가 거의 꽂힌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강한 스킬입니다. 왜냐면 저희는 무기 교환을 계속 하니까요. 상수랑 둔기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어울리죠. 그리고 여기로 올라와서 이 보너스, 추가 보너스이기 때문에 저 추가 보너스를 챙기기 위해서 이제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민첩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은 끝났고 다시 왼쪽으로 와서 뼈 파괴자 옆에는 도륙을 달아줬습니다. 도륙을 볼까요? 도륙은 광포화 상태에서 극대화 시 공격 속도가 증가한다. 저희는 분노 소모 100을 굉장히 빨리 해야 돼요. 분쇄를 엄청 빨리 두 번 돌려서 결정타를 날려야 되는 빌드이기 때문에 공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속을 광포, 또 심지어 저희는 광폭화를 계속 하고 있죠. 결정타를 계속 쏘고 있기 때문에 3초간 광폭화가 되고요. 3초 안에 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노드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챙겨줘야 되죠. 그래서 오자마자 이 아래쪽으로 공격력 올려주는 거 노드 찍고 도륙을 찍어줍니다. 이렇게 돌아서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광폭화할 때 공격력, 근접 피해 감소같이 좋은 노드들이 있죠. 그래서 무기 전문가를 껴줍니다. 무기 전문가는 파열이랑 결정타가 서로 쓰면은 서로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줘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보너스 인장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박아주고요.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길에 공격력이 또 있죠. 광폭화 저희는 계속 챙겨줄 수 있기 때문에 광폭화 시 공격력 증가 경로인 여기를 챙겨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다출혈 빌드로 옵니다. 과다출혈 빌드는 사실 이거 지속피해나 지속물리 피해, 그러니까 출혈을 위한 빌드인데요. 출혈을 위한 노드인데 저희는 사실상 결정타가 주 딜링이기 때문에 분쇄는 어떻게 보면은 분노 소모를 좀 빠르게 해주고 취약을 오래 걸기 위한 서브 스킬이에요. 그래서 서브 스킬이기 때문에 대신 출혈을 걸 수 있다는 게 또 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전설 노드에 과다 출혈이 있습니다. 3초 이상 출혈을 받으면 피해가 12% 증폭. 예, 엄청 좋죠. 그러니까 바로 죽일 수 없는 구조물이나 보스전에서 굉장히 쓸모있는 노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쪽에 우리는 여러가지 그 피해 노드들한테 숫자를 많이 줬기 때문에 여긴 전설 노드만 찍고 나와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복자 보드를 구성을 하시면 되고요. 아쉽게도 극대화 피해를 챙길 수 있는 다른 노드들도 연구를 해봤는데 아쉽게도 거기까지 가려면 이 많은 것들을 또 다 포기를 또 해야 돼요. 양자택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 공속이 내가 좀 필요 없다라고 하면은 극대화가 난 더 중요한 것 같다라고 하시면 극대화 노드를 뭐 이런 쪽에 아니면 이런 쪽에 배치를 시키셔서 컨셉을 잡아서 하시면 돼요. 사실 정답은 없어요. 모든 것에 정답은 없기 때문에 열심히 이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 중요도가 높은 컨셉트를 가지고 정복자 노드를 꾸리시면 돼요, 사실상. 다만 효율적으로 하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운데에 가장 내가 많이 투자하고 싶은 거, 그 가운데 두시고요. 거기서 위 이제 3갈래로 가시든 양갈래로 가시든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겁니다. 그리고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이 요건이 좀 높아져요. 계속 이 마법 노드들 보시면 이 조건이 보이죠? 170 곱하기 90 곱하기 장착 순서라고 해서 점점 그 시작점에서 멀어질수록 요구사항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챙겨줘야 될 거를 이쪽에다가 챙겨주란 얘기가 또 그런 이유도 있죠. 다만 레벨업 하는 육성 과정에서는 그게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취약을 먼저 쓰고 싶어서 취약 피해를 먼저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혹은 전설 노드를 좀 더 좋은 거를 빨리 여기서 챙겨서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은 갈아엎으셔야 되지만 일단 최종적으로 테크 트리는 이런 식으로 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복자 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정답은 없다는 점, 그리고 여기서 더 개선할 거나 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또 댓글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알려주시면 제가 또 고민을 해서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는 어조씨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